아, 우리가 종종 쓰는 용어 가운데 사자성어 가운데 이 호가호위라는 이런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호가호위라는 이 사자성어는 여우가 어, 호랑이의 그 위세를 빌어갖고 어, 다른 짐승들을 놀라게 한다라는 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죠? 아, 근데 이것은 뭐 여우가 갑자기 호랑이를 만나서 큰 위기 상황에서 이 호랑이에게 잡혀먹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호랑이에게 여우가 하는 말이, 내가 이 숲에서 얼마나 무서운 짐승인지 음, 너는 지금 모르느냐, 호랑이한테 이렇게 말합니다. 그랬더니 호랑이가 <laughs> 웃으면서, 야, 네가 뭐가 무서운 무서운 동물이고 짐승이라고 그렇게 말하냐? 어? 그래서 그럼 내가 보여줄게. 그리고 호랑이를 뒤에 따라오라고 하면서 숲을 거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호랑이가 보니까 정말 모든 동물들이 여우를 보자마자 다 혼비백산이 돼서 다 도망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호랑이가 착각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니, 여우가 이렇게 무서운 건가? 아니, 왜 다 도망가지? 여우가 정말 여우의 말대로 이렇게 무서운 동물이었던가? 하면서 의아해했다는 뭐 이런 어 뭐 좀 우스운 얘기입니다만, 사실은 여우를 보고 도망간 게 아니라 여우 뒤에 있는 호랑이를 보고 도망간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우가 이렇게 호랑이의 권세나 힘을 빌어서 자기가 힘 있는 척하는 거, 이게 호가호위입니다. 별로 이렇게 좋은 의도에서 쓰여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의 권세를 빌어서 위세를 떨고 위세를 부리고 또 자기를 자랑하는 것, 이런 것을 비유하는 말이죠. 뭐 옛날에 중국의 한 정치 군사적인 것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그런데 한번 이걸 우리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은 사실 이런 것이죠. 우리는 참 약한 존재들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강하지 못해요. 세상에 내놓아도 어찌 보면은 참 약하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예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세상 앞에서 어떻게 위풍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느냐는 거죠. 바로 내 자신은 그렇지 못하지만은 나와 함께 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권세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내가 의지해서 내가 당당하게 살아간다는 것이죠. 내 안, 나를 보면은 초라하고 보잘것없어서 그래서 무시당하기 쉽지만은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그렇게 부족한 존재, 나약한 존재가 아니라 내가 위풍당당한 모습으로 세상을 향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여긴다면은 이 호가호위라는 이 사자성어의 의미를 조금 더 다른 우리 쪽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여기에는 사 장 칠 절의 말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입니다. 아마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은 깨지기 쉬운 질그릇과 같은 존재, 이걸 치면은 거의 모든 검색어에서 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을 말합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는 질그릇과 같다는 말은 무엇을 의미할까라고 했을 때 분명히 오늘 이 성경에서는요, 질그릇 앞에 깨지기 쉬운이라는 꾸며주는 말을 사 장 칠 절에서는 언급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이미 학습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질그릇은 깨지기 쉬운 그릇이다. 이런 것이 우리들 속에 학습되어지니까 뭐라고 말하느냐, 내가 질그릇 같은 존재다라고 말하면은 우리는 그 속에 무슨 의미를 내가 갖고 있게 되냐면은, 아, 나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 깨지기 쉬운 존재, 나는 정말 내세울 것 없고 나는 이렇게 부서지기 쉬운 그런 존재밖에 안 돼. 아, 이렇게 질그릇을 이렇게 생각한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오늘 사 장 칠 절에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하면서 자기를 질그릇에 비유하고 있는 바울도 정말 자기를 깨지기 쉬운 존재로다가 그렇게 봤겠느냐라는 겁니다. 아니, 그렇게 보지 않았습니까? 오늘 한번 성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보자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깨지기 쉬운 그러한 질그릇들이냐 과연? 이것 또한도 이 세대를 살아가며 어려운 환경과 우리가 싸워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우리는 정말 깨지기 쉬운 질그릇 그 존재냐, 이거에 대해서도 답을 스스로가 해보자는 것입니다. 아니면 정말 저 사람들은 정말 깨지기 쉽고 저거 뭐 보잘것도 없고 뭐 가진 게 뭐가 있어, 뭐 능력이 있어, 재능이 있어, 힘이 있어, 이렇게 하니까 세상이 우리를 평가하는 말이 쟤들은 깨지기 쉬운 질그릇밖에 안 되는 존재야. 세상이 우리를 평가하는 것인지. 그렇다면은요, 오늘 도대체 세상은 그렇게 규명하는데 실제로 우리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 아니라 보배를 담고 있는 질그릇, 그러니까 보배로운 그릇들이에요. 이게 성경이 말하는 것인지, 우리는 도대체 우리를 어떻게 규명하고 성경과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결정하는지, 이거를 잘 판단하고 결정해야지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여러분, 나는 이 세상에 가니까 내 나이도 내 능력도 가진 것도 여건도 나는 이제 깨지기 쉬운, 아유 내가 뭐 할 수 있는 게 있어, 이렇게 여기면은 세상 어디를 나가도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보질 못해요. 그런데 나는 세상이 아무리 나를 깨지기 쉽고 너는 능력 없고 뭐 이렇고 이렇게 말한다 할지라도 나는 보배를 가진 아주 그러한 위대한 그런 그릇이야 라고 확신을 가지면은요, 내가 가는 곳곳마다 내가 할 일들, 내가 살아갈 모습들이 보여지게 됩니다.
여러분, 바울에 대한 고린도 교회의 반응은 제가 몇 주 동안 계속 얘기해 왔습니다. 바울은 계획했던 고린도 교회의 두 번째 방문을 부득불 연기하게 됐어요. 근데 하필이면 그때 고린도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 이 성경에서는 더 큰 능력을 가진 추천서를 가진 자들이다 하면서 그들이 와서 뭐라고 말했느냐? 이 바울이 고린도 재방문을 연기한 것은 자기가 당당한 능력의 사람이라는 추천서가 없으니까, 다 지금 우리는 추천서 있는데 바울 너도 그러면 추천서 보여봐 하면은 보일 추천서가 없으니까 그것 때문에 자기가 사도로서 자격이 미달되니까 그것이 두려워서 못 오는 것이지 무슨 부득이한 사정이 있겠느냐라고 말하면서 그런 자격 없는 바울이 전한 복음은 사실은 진정한 복음이 아니다라고 이 고린도 교회에 거짓을 유포하게 되었습니다. 이 바울의 마음은 타들어가는 거죠. 나는 그게 아닌데. 그리고 바울은 고린도 교회 고린도전서에서 여러 문제들을 지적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들에서 교훈을 합니다. 그런데 이미 자격 미달로 고린도 교회가 인정한 바울은요, 더 이상 영향력이 없어요. 이 고린도 교회에. 여러분, 그뿐만 아니라 기근으로 인해서 어려움 겪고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고 돕자고 해서 헌금을 모으고, 처음에는 너무너무 이 사람들이 일 년 동안 준비를 잘해서 마게도냐에 있는 유럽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까지 이 고린도 교회를 자랑했는데, 갑자기 바울의 자격 문제가 대두되니까 결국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이 헌금의 문제를 주춤하게 되어져 버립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과 이런 여러 가지 일들 속에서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게 바울이에요. 근데 그런 바울이 지금 뭘 말하냐? 그래, 나는 자격 미달인 그런 깨지기 쉬운 존재야. 나는 뭐 그것밖에 안 돼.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그게 아니라고 여러분은 이미 결론을 마음속에 갖고 계시죠. 그러면 사 장 칠 절도 보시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서 지금 자기를 갖다가 질그릇에 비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깨지기 쉬운 자신의 연약함을 갖다가 아, 나는 부족하고 나는 뭐 할 줄도 모르고 이런 걸 겸손하게 나타내는 말이다. 뭘, 뭐 때문에? 질그릇이라는 표현 때문에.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이 말은요, 우리가 자꾸 내가 학습된 대로 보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거예요. 칠 절을 보시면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질그릇은 질그릇이에요. 물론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잘못 실수로 놓으면 툭 하면 깨지기가 쉬워요. 그런데 그런 질그릇이다 할지라도 앞에 깨지기 쉽다는 말을 덧붙여서 질그릇을 소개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이 바울은 오히려 깨지기 쉽다라고 니네들이 아무리 나를 평가하더라도 나는 뭘 가진 질그릇이냐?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라는 거예요. 보배를 가진 질그릇. 그러니까 너희는 나를 함부로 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보배를 가진 질그릇을 여러분, 보배가 담긴 이 항아리를 갖다가 여러분들 마음대로 그냥 잘못 막 뒹굴게 하고 이렇게 하겠습니까? 정말 애지중지할 거 아니에요. 나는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야. 니네가 함부로 한다고 내가 함부로 다 그렇게 대해지는 게 아니야. 내게는 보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우리는 정말 깨지기 쉬운 질그릇들이 맞나요? 바울은 자기 자신을 정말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고 봤을까요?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왜 도대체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라는 이 말들이 우리들에게 학습됐을까? 오늘 당시의 문화적인 배경에 근거해서 이 질그릇이 뭔지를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어요. 로마 제국에서는 어, 보배로다가 뭐 금은보화, 뭐 이 다이아몬드 이런 것들은 뭐 모두가 다 알려진 시대를 초월한 뭐 보배죠. 그런데 에, 당시 로마 제국에서 가장 소중하고도 귀하게 여겼던 보배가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은 올리브 기름입니다. 올리브 기름. 주로 올리브 기름은 스페인 지역에서 난 것을 아주 좋게 여겨졌는데요. 그래서 이 올리브 기름은요, 요리할 때도 쓰이고 목욕, 의약품, 행사, 의식, 등불, 화장품 여러 면에서 올리브 기름이 아주 유용하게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기술이 좋지 못하니까요, 이 올리브 기름을 얻는다는 것은 상당히 아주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이 스페인에서 생산되고 스페인에서 추출된 이 올리브 기름을 갖다가 어디에 담느냐 하면은 토기 항아리, 흙으로 빚은 항아리에다가 이거를 기름을 담습니다. 그래서 그 항아리들을 조그마한 조그마한 항아리들을 다 배로다가 운반해 가는 거예요. 어디로? 로마 제국 전역으로다가. 그러니까 로마 제국에서 쓰고 있는, 부유층에서 쓰고 있는 올리브 기름은 이 스페인에서 거의 다 조달된다고 해도 무리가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이 토기 항아리가 사실은 그렇게 뭐라 그럴까, 가치 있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 나중에 올리브 기름이 결국 스페인에서 오게 되면은 로마 제국에서 올리브 기름을 다 따라서 써서 소비가 되게 되면은 이 항아리, 토기로 만든 항아리는 다시 돌려보내는 그 비용이 이 만만치가 않아요. 이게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이 토기 항아리, 올리브유를 싣고 왔던 토기 항아리를 올리브유가 그 항아리에서 사라지는 순간에 다 깨트려 버립니다. 왜? 비용 절감하려고요. 다 깨트려 버리는 거예요. 깨트려 버려서 이게 얼마나 많이 했는지 나중에는 인공 언덕, 인공 산까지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이 항아리는요, 올리브유라는 보배를 가지고 있을 때만 필요한 항아리예요. 그러니까 뭐 여기에 돈을 들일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 흙으로 만든 항아리, 이게 오늘 지금 본문 사 장 칠 절에 나오는 이 토기 항아리가 질그릇이에요. 이게 질그릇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올리브유가 소비되어져 버리면은 깨어져 버릴 존재, 일회용 용품인 겁니다. 그런데요, 올리브유가 그 항아리에 있는 한 사람들은 절대로 그 항아리를 막 다루지 않아요. 항아리의 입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이 질그릇의 입장에서는 올리브유가 조금만 더 오래 내게 머물었으면, 사라지지 않고 올리브유가 계속 머물기만 한다면 어떻겠어요? 이 항아리는 계속적으로 보존되어져 가는 거야. 그리고 사람들이 막 대하지 않아요. 그리고 항아리도 사람들한테 기죽지 않아요. 왜? 내 안에 올리브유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올리브유가 있음으로 말미암아 이 항아리는요, 깨질 존재이지만은 올리브유를 담고 있는 한은 뭐라고 말하냐? 나는 보배로운 존재다. 왜 내가 깨질 존재냐? 한데 올리브유가 싹 빠져나가면 그때부터는요, 가차없이 깨져서 버려집니다. 여러분, 항아리의 가치는 그 자체로서 가치를 드러내지 못해요. 그 안에 뭐가 담겼느냐에 따라 달라요. 물이 담기면은 물 항아리예요. 그러나 거기에 보물이 담기면은 보물 항아리입니다. 그런데 내용물이 사라지는 순간에 그 항아리는 이제는 더 이상 필요 없어요. 어딘가에 뒹굴고 있는, 깨져버리기 쉬운, 내던져버리기 쉬운 항아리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깨트려 버려질 이 항아리로 우리를 자꾸만 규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도, 아, 저는 깨어질 그런 질그릇과 같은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거를 지금 누가 그렇게 규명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은요, 거짓 선생들이 고린도 교회를 충동해서 그 세상에 있는 거짓 존재들이 바울을 갖다가 규명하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규명하는 말이에요. 우리는 깨지게, 너는 네 안에 있는 보배로운 것들은 다 사라졌다. 그러니 너는 이제 남은 거는 다 부서져 갖고 저기 쓰레기 더미에 던져질 그런 존재다. 여러분, 이런 깨트려 버려질 항아리로다가 누가 규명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이렇게 규명하고 우리를 이렇게 보시지 않으셨어요. 누가 했습니까? 세상이 했어요. 그러면 우리는 누구의 말을 더 믿어야 됩니까? 너는 세상이 깨어져 버릴 질그릇이라고 자꾸 세상은 너를 그렇게 규명하는데 너는 보배를 담은 질그릇이야. 너는 보배로운 존재라니까, 보배로운 항아리야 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는데 우리는 자꾸만 세상을 따라가요. 그리고 나 스스로도, 우리 스스로도 나를 뭐라고 평가하느냐? 아, 내가 이제 뭐 할 수 있겠어? 내가 뭐 이제 그런 걸 감당할 수 있겠어? 아유, 내가 어떻게 하지? 아, 나 이제 나는 이제 뭐 할 수 없는 그런 다 이제 깨트려 버려질 그런 항아리야. 아니, 왜 보배가 아직도 우리들에게 있는데 우리 스스로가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우리가 단정짓고 규명하냐 하는 것입니다. 추천서만 보고 판단하는 사람들의 눈에는요, 추천서라는 이 보배를 갖고 있지 않은 바울은 그저 깨어져 버릴 그러한 항아리에 불과한 것처럼 보였어요. 근데 지금 바울이 말하고 싶은 것입니다. 너희는 그렇게 나를 규명하느냐? 너희는 내게 보배가 없고 추천서가 없다라고 해서 깨어질 자라고 너희들은 나를 그렇게 규명하는지 모르지만 나는 깨어져 버릴 그런 질그릇이 아니야. 왜냐하면 칠 절 다시 보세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 보배는 무엇입니까? 오 절 육 절을 보면 계속 반복되는 단어가 그리스도 예수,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단어가 반복되고 칠 절이 나옵니다. 결국에 이 보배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고대 항아리는요, 올리브유를 다 사용하면은 깨트려 버려버렸어요. 그리고 바울은 세상 사람들과 거짓 교사들이 볼 때는 추천서가 없으니까 그는 텅 빈 그러한 쓸모없는 질그릇에 불과해요. 그러니까 깨어져 버릴 질그릇으로 취급했어요. 근데 바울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 보배가, 이 보배가 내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깨져 버려질 이러한 질그릇이 아니야. 올리브유는 다 쓰면은 허비가 되고 추천서 그거는 없을 수 있어. 그런데 나는 더 중요한 소중한 보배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어. 근데 내 안에 있는 예수라는 이 보배는 절대로 절대로 소비되거나 없어지거나 사라지지가 않아. 내가 예수 그리스도가 없어. 나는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지 않는 것 같아. 아무리 내가 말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는 내 안에서 영원토록 존재. 그런 보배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는데 왜 내가 깨어져 버려서 저 쓰레기 더미에 던져질 그런 질그릇이냐. 나를 그렇게 취급하지 마라. 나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배가 영원히 함께 있기 때문에 함부로 나를 다룰 수 없어. 세상 사람들아, 니네가 아무리 나를 그렇게 취급해도 나는 깨어져 버릴 질그릇이 아니라 보배를 담은 보배의 항아리야. 누가 나를 갖다가 감히 그렇게 쉽게 생각할 수 있어? 여러분, 세상은 자리가 있을 때, 그리고 돈이 있을 때, 권력이 있을 때 사람들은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게 나에게서 빠져가요. 권세도 사라지고 돈도 사라지고 기력도 사라지면은 여러분, 전화 한 통 없어요. 전화 한 통. 아무리 일주일 동안 기다려보세요. 여러분에게 전화 한 통 오는가? 전화하는 사람도 없어요.
결국에 우리에게 뭔가가 있을 때 사람들은, 세상은 그 무시하지 않아요. 근데 그게 빠져나가기만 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오늘 그때부터 우리는 깨어져 버릴, 버려질 질그릇 취급받는 거예요. 깨어져서 던져버릴 항아리 취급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때가 우리는 분명히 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언젠진 모르지만 몸이 약해지거나 가진 것이 없거나 하던 일을 멈추거나 할 때 분명히 그때가 와요. 그럴 때 오늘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게 있어서 이것이 사라졌고 저것이 사라졌는지 모르지만은 여러분에게는 가장 소중한 보배가 영원히 사라지지 않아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 확신, 예수 그리스도가 보배라는 확신이 있을 때 위풍당당하게 깨어질 질그릇이 아니고 예수를, 예수라는 보배를 품은 나는 보배로운 질그릇이야. 이러면서 위풍당당하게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어요. 나에게는 이 보배가 있기 때문에 이 땅에서의 삶만 아니라 저 하늘에서의 삶도 나에게는 이미 보장돼 있어. 세상이요, 당신들은 이 땅에서의 삶 말고 저 세상에서의 삶이 뭐가 보장돼 있어? 나에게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 이렇게 당당하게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큰 능력이 나타나는 우리들은 질그릇이에요. 세상은 우리를 깨어지긴 쉬운 질그릇으로 보려 하지만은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그 사라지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깨지기 쉬운 질그릇이 아니라 보배로운 질그릇이에요. 이게 바울이 오늘 고린도 후서에서 하고 있는 말이에요. 우리는 깨어져 버릴 존재, 그런 질그릇이 아니고 우리는 보배를 가진 질그릇이다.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 나중에 우리는 깨어져 버릴 그런 비참한 우리들의 존재인 저희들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요, 보배를 가진 소중한 그러한 항아리, 보배로운 존재들이에요. 오늘 이 확신을 가질 때 결국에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할 수밖에 없어요. 이것이 사라진다면, 만일에 우리가 항아리라면은요, 올리브유가 사라지는 것을 상당히 염려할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내게서 돈이 떠나가는 것을 상당히 염려할 것 아니겠어요? 그런데 오늘 뭐예요? 오늘 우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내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나는 깨어져 버릴 질그릇이 아니라 정말 보배로운 질그릇이다. 그러면 뭘 붙잡아야 되겠어요? 나를 끝까지 보배로운 질그릇으로 그렇게 살아가도록 해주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밖에 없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으니까 그 다음에 나타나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큰 능력. 한번 다시 칠 절 볼까요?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그러므로 우리 이 보배로운 질그릇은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항아리인 우리 존재가 큰 능력을 드러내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그 큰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났다면은 바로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보배를 내가 신뢰했기 때문에 그 신뢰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는 자고 신뢰하는 자는 하나님의 큰 능력을 보게 되고요, 그 사람이 가는 작은 영역 속에서도 하나님의 큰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고 큰 능력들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깨어질 질그릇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을 담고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바로 누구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러한 능력과 보배의 질그릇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죽지 마시고요, 위풍당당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은요, 이상하게 이 황금 항아리처럼 뭔가 겉에 보일 때 반짝반짝하는 이러한 자들을 통해서 나타나지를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오히려 볼품없고 세상에서는 질그릇이라고 질타하고 있는 연약한 질그릇과 같은 그런 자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뭐 때문에 그렇습니까? 오늘 사 장 칠 절을 다시 한번 앞에 여러분들 한번 화면을 보시면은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질그릇, 이 토기 그릇인 네가 뭐가 잘났다고, 그러니까 네가 하는 게 아니고 네 안에 있는 내용물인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 괜히 네가 뭐 한 것처럼 그렇게 내세우지 말어. 오늘 십이 장 구 절에서도요, 다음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만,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약함이 세상의 관점에서는 비웃음이에요. 깨어져 버릴 자라고 계속 비웃어요. 근데 하나님 관점에서는 내가 약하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의지해요. 항아리는 이 보물이 떠나면은 나는 깨어져 버릴 존재밖에 안 되는 거, 그거 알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보배를 내가 꽉 붙잡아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보배가 돈, 아니면 내가 가진 자리, 내가 아니 가진 권세, 이거를 놓지 않으려고 가진 권모순수를 다 써요. 근데 우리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아니라 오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보배이기 때문에 그를 꼭 붙잡아요. 그를 붙잡고 나아가기 때문에 결국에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는요, 그래서 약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계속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를 더 붙잡고 더 붙잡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약한 자가 오히려 예수를 더 붙잡으니까 그 속에 큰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큰 능력을 증거하는 축복의 통로로 사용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깨어지기 쉬운 약함은요, 이제 더 이상 없어질 그 무엇이 아니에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가 더 집중하게 만들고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더 예수께 집중함으로 말미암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능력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래서요, 우리 안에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는 갖고 살아가는 존재다. 이 위풍당당 확신 속에 살아가는 자들 속에 환경이 어떻게 되어지는가? 오늘 육 절, 아, 죄송합니다. 팔 절, 구 절에 나오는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 똑같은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사방으로라는 말을 씁니다. 사방으로 어떤 어떤 환경을 당하지만 그건 뭐예요? 너는 피할 길이 없다는 거예요. 너는 완전히 갇혔다는 거예요. 너는 끝장이라는 거예요. 근데 끝장이 안 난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 내 안에 있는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를 딱 붙잡고 있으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한번 앞에 화면을 보시면서 제가 정리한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지만 그러나 싸이지 않아요. 싸이지 않아. 내 때문에 아니에요. 왜 내가 이 항아리가 저거는 틀림없이 깨져버려야 될 존재인데 깨어지지 않아요. 왜 그래요? 그리고는 더 사람들이 보호를 해요. 더 애지중지해요. 왜 그래요? 항아리가 좋아서요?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보배 때문에 그래요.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지만 내게서 사라지지 않는 보배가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한 그러나 절대로 싸이지 아니하리라. 그러면서 그러나 아무리 이렇게 해봐라. 그러나 절대로 그렇게 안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방으로 답답한 일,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막막한 일을 당하지만 그러나 낙심하지 않는다. 사방으로 박해를 받지만 그러나 절대로 버림받지 않는다. 그리고 끝으로 거꾸러뜨림을 다자, 맞아 낮은 곳에 떨어지게 되지만 당하지만 그러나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누구 때문에요? 항아리 자체 때문에요? 아니에요. 질그릇 자체 때문에요? 아니에요. 그 안에 있는 바로 보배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들은 어떻게 되느냐? 오히려 우겨쌈을 당하면은요, 싸이지 아니에요. 어, 어떻게 안 싸이지? 아니, 어떻게 답답한 일을 만나는데 낙심하지 않는 저런 모습이 있지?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세상은 궁금해해요. 근데 그렇게 만든 게 그 안에 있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고, 결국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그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남으로 말미암아 오늘 하나님의 능력이 증거되는 오히려 기회가 되어져요. 그 상황과 여건들이.
여러분, 세상은 자꾸 우리들의 세상, 자, 세상들의 자기들의 관점에서 뭐뭐가 없다는 것 때문에 우리를 깨어져 버릴 질그릇으로다가 규명해 버려요. 왜 그 소리에 들려서 우리는 어, 깨어져 버릴 나는 아무 쓸모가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런 고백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소중한 존재이고 가치 있는 존재. 우리 안에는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깨어져 버릴 질그릇이 아니에요. 우리는 보배로운 존재인 항아리들이에요. 그래서 이 보배가 담겨 있는 한 어느 누구도 우겨쌈을 당하게 만들고 답답한 일을 만들고 사방으로 박해를 하고 거꾸로 틀리려 하고 하더라도 그렇게 안 돼요. 왜? 보배가 있는 한 그것은 지켜지기 때문에. 보배가 있는 한 지켜질 뿐만 아니라 어떻게 저 항아리는 저렇게 저렇게 귀하게 계속 유지되지 하면서 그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또한 증거되는 기회들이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 귀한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코로나십구나 여러 가지로 경제적으로 또 건강적으로 어렵고 힘드실 터인데, 우리는 어쨌든 하나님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보배를 가진 정말 귀중한 존재라는 사실을 아시고, 어렵고 힘든 환경이 하나님의 능력을 이 땅에 나타낼 기회라는 사실을 아시고, 여러분들께서 위풍당당하게 세상 속에서 살아가시는 그런 한 주간이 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